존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아멘. 네, 우리가 출애굽기 사 장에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을 하셨습니다. 떨기나무 가운데서 나타나셨던 하나님은 모세의 주목을 끄셨고, 그리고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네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거룩해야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기도할 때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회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신발을 벗으라고 말씀하심으로 충성 맹세를 받으셨고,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았다, 들었다, 내가 그들을 안다. 구체적으로 그들의 고통을 보았다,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었다, 그들의 근심을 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낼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네가 가진 것이 무엇이냐? 이 지팡이입니다. 자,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목자 생활을 하면서 모세는 낮아질 대로 낮아졌고 내려갈 대로 내려갔습니다. 심지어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여서 말을 할 수 없을 지경까지 모세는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 저는 못 갑니다. 저는 갈 수 없습니다. 저는 말을 못하는 사람입니다. 가서 메시지를 전하고 조리 있게 서론, 본론, 결론을 전해야 될 텐데 나는 말 주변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거절하면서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하나님께서 모세가 얼마나 답답하셨던지 어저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 대노하셨다, 하나님이 성을 내셨다, 이 모세에게 화를 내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말 잘하는 너희 형 아론을 데리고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모세는 이제 장인어른 이드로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말을 전합니다. 그리고 나는 애굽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내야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장인 이드로는요, 모세가 갈 수 있도록, 그것도 자기 큰딸 십보라와 함께 또 손, 손자 게르손을 데리고 갈 수 있도록 허락을 했습니다. 이제 채비를 해가지고 어, 미디안 광야를 떠나서 애굽으로 가다가 이제 저녁에 머물 숙소에서 머물러서 잠을 자는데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자, 어떤 일인지 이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네. 자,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 설명했습니다. 일 절부터 이십삼 절. 하나님께서 저는 말을 못합니다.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해가지고 나는 말을 조리 있게 못해요. 나는 정말 못 갑니다. 보낼 사람을 보내십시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면서 말 잘하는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데리고 가거라. 그 아론에게 부탁하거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가기 싫어하는 모세를 강제로 지금 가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집을 떠나서 가다가 잠잘 숙소를 만나서 뭐 여관인지 여인숙인지 알 수 없지만 숙소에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했다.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은 난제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뜬금없이 나왔기 때문이죠. 앞뒤좌우 어떤 원인도 없고 근거도 없고 어떤 이 이십사 절을 유추해 볼 만한 일들이 그 전에 일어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마다 우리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은 이야기가 어렵고 이야기가 어렵고 또 서로 의견이 다르니까 우리가 난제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가장 보편적인 의견이 한 가지는 있습니다. 자, 그 의견을 우리가 그 다음에 오는 십보라의 행동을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려고 했는지를 유추는 할 수 있습니다. 자, 모세가 죽어갑니다. 자, 성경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했다고 했습니다. 자, 사람이 죽어갈 때 모습은 누구든지 알 수 있죠. 뭐 예를 들면 어저께 어떤 뉴스를 보니까 어떤 그 기자인지 아나운서인지 모르겠지만 텔레비전에 잘 나오는 사람인데 갑자기 쓰러졌는데 죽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 뇌출혈로 죽었습니다. 뇌에서 피가 딱 터져가지고 우리가 그 골든타임이 있다고 그러죠. 몇 시간 안에 안 가면 사람이 죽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젊은 사람인데, 젊은 아나운서인가 하는 사람인데 죽었어요. 이 사람이 갑자기 무슨 일이 터지면 죽잖아요. 우리가 암 중에서 가장 무서운 암이 췌장암이라고 합니다. 췌장암은 몸에 기별이 올 때 저 안 걸렸어요, 아프거나 어 약간 소화가 안 되거나 이렇게 막 등이 갑자기 심하게 아프거나 그래서 내가 무슨 일인지 몰라서 갔을 때는 췌장암 말기라고 합니다. 대부분 두 달 안에 돌아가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죽을 때는 그 사람의 죽는 어떤 그런 증상이나 어떤 모습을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모세가 갑자기 뭐 대굴대굴 굴렀는지 아니면 아프다고 소리를 쳤는지 모르겠지만 자기 아내 십보라가 쳐다보니까 죽게 생겼다는 말입니다. 그때 십보라의 행동이 있습니다. 자, 남편이 죽어가면 주물러 주든지 사람을 불러가지고 사람 살려주세요 소리를 치든지 아니면은 동네에 수소문해서 의사를 데려오든지 하는 게 정상적인 방법인데 갑자기 십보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어린 아기를 바지를 벗기더니 그 아기, 이 아기 이 표피를 잘라가지고 피가 나니까 그 표피를 자기 남편한테 던졌단 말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응급 상황에서 사람이 죽어가는데 갑자기 십보라가 아들의 표피를 잘라서 그 피나는 표피를 남편한테 던졌단 말입니다. 할례를 한 거죠. 할례. 포경수술을 한 겁니다. 강제로 돌칼을 가져와가지고 자른 다음에 그리고 그걸 남편한테 던졌단 말입니다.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모세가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이 십보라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당신은 내 피남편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자, 이거를 유추해 가지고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미드라시라든가 미시나, 이 구약 성경을 이 주석에 놓고 그 뒤 배경을 쓴 이 히브리 책이 미시나, 미드라시 이런 책들이거든요. 자, 이런 책들에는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 모세가 애굽으로 가기 전에 십보라를 설득을 합니다. 자, 십보라는 이방 여인이에요. 이스라엘 여자가 아닙니다. 자, 설득을 하는데 어떻게 설득하냐면 우리 이스라엘 남자들은 태어나면 반드시 할례를 해야 됩니다. 할례를 하기 위해서 아들의 표피를 자를 것을 십보라에게 강력하게 요청을 했는데 십보라가 거절했다는 거예요. 오랫동안 거절했다는 거예요. 모세가 강력하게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징표입니다. 언약에 들어가는 징표입니다. 아무리 이야기해도 십보라가 반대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애굽으로 가다가 잠잘 때 숙소에 머물러서 잠을 자는데 남편이 죽어가는 거예요. 그때 십보라의 얼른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아, 내 남편이 그렇게 아들 할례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이게 안 해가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샀나 보다. 그리고 십보라가 평상시에 걸렸던 것, 내가 남편과 사이에 심하게 다퉜던 것, 그게 마음이 걸려가지고 남편이 죽자마자 그냥 표피를 잘라서 그 피 흘린 채 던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살아났더라. 이렇게 해석을 하는 주석이 있습니다. 저는 이 주석이 굉장히 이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 난제를 해석하는데 가장 적합한 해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어, 사유 때문에 죽이려 했는지, 또 뭐 해석이 또 기도 많이 하시고 또 하신 분에 의해서 바뀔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는 저는 이 해석이 가장 맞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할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보고 나서 진행하겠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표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아멘. 자, 오늘 성경에 할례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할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한 것이지요. 창세기 십칠 장 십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와 너의 가족과 너희 집안에 있는 모든 남자는, 종까지도, 그 종의 자녀들까지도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아야 한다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언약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은 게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삼 절에 이 사십 일 동안 홍, 이, 이 뭡니까? 홍수가 나서 이 사람들이 죽었죠. 그리고 나서 무지개를 띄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물로 멸망하지 않겠다 하면서 하늘에 하나님이 뭘 띄었습니까? 여러분, 무지개를 띄었죠. 무지개. 그래서 창세기 구 장 십삼 절에 무지개 언약이 첫 번째 언약이고요. 두 번째 창세기 십칠 장 십 절에 할례 언약이고요. 세 번째 우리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 안식일 언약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무지개 언약, 할례 언약, 안식일 언약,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한 말로서 한 언약인데 이 중에서 두 번째 할례 언약은요, 창세기 십칠 장 십사 절을 읽어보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받아라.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이나 백성들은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끊어진다. 자, 이 언약 중에서 하나님께서 이걸 받지 않으면 끊어지게 될 것이다 말씀하신 것이 할례 언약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 때에 할례를 받은 나이가 구십구 세입니다. 이스마엘은 십삼 세입니다. 이때 아브라함과 모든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되겠다는 표시를 자기 몸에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할례를 받으면 언약 안에 들어가는데, 약속 안에 들어가는데 어떤 약속이냐? 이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내 이성대로 따라왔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겠습니다 라고 작정하는 것이 바로 할례의 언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받게 하셨느냐? 바로 할례를 받게 하셨어요. 제가 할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할 때 할례를 며칠 만에 받으라고 말씀했습니까? 바로 팔 일 만에 받으라고 했어요. 팔 일 만에. 자, 근데 이 팔 일이라는 숫자가 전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지만, 자, 우리가 피부에 딱 상처가 나면 피가 흐르다가 자동으로 멈추고 응고가 되죠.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 우리 몸속에 비타민 K와 프로트롬빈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것 때문에 사람이 피가 계속 나오지 않고 멈춥니다. 자, 이거를 발견해낸 사람이 천구백삼십오 년 칼 뎀이라고 하는 코펜하겐 대학의 박사님께서 발견해냈어요. 아, 사람 몸속에 비타민 K와 프로트롬빈이라는 이런 것이 있어서 이 피가 나오는 것을 막아준다. 자, 근데 이 프로트롬빈 수치가 백 퍼센트가 넘어야 돼요. 우리 몸에서. 이 몸에서 백 퍼센트가 넘어야지 혈액 응고가 일어나는데, 아기가 태어났을 때 삼 일째 되었을 때는 프로트롬빈 수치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백 퍼센트를 넘어가는 날이 언제냐면 팔 일째 되던 날 이 프로트롬빈 수치가 백 퍼센트 넘어가더라. 하나님께서 팔 일 만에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무슨 비타민 K가 어떻고 프로트롬빈 뭐 저처럼 이런 말씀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하시는 말이에요. 왜? 우리 몸을 만드셨고 우리 몸을 만드셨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요, 뭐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모든 것이 그 안에 그냥 들어 있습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비판하고 판단하고 뭐 그런 게 어디 있어, 뭐 하나님이 어디 있어, 뭐 자기들 마음대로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육체를 벗어나는 순간, 자기 영혼이 눈을 떠서 영적인 세계를 보는 순간에는 그때는 늦습니다. 더 늦기 전에 우리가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구약 시대의 할례는요, 신약에 와서 뭘로 바뀌었을까요? 바로 세례나 침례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 구약 시대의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다는 의미죠. 우리 신약에 와서 우리가 받는 세례나 침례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표시입니다. 이제는 지금까지 세상에 젖어서 세상과 살고 죄악을 지으면서 살았다 그러면 세례나 침례를 받음으로써 구약 우리 옛날 모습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는 결단이 바로 우리가 받는 세례나 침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할례 때문에 우리 이 신약에 와서 논쟁도 많이 이루어지죠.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을 보니까 예수 믿은 다음에도 할례를 받아야 되는가, 이 논쟁이 벌어지죠. 자, 이때 제가 또 지난 말씀드렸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구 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삼갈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될지니라. 자, 구약의 그 많은 음식법, 그 많은 율법, 이것 때문에 서로 논쟁이 이루어졌을 때 할례를 받지 말고 할례는 어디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에 마음에 할지라. 또 우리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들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 신약에 와서 우리는 할례를 어디에 받아야 되느냐? 마음에 받아라. 마음에 받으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정말 회개하고 내가 진심으로 마음으로부터의 변화, 마음으로부터의 어떤 거듭남을 성경에서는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사도행전 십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이 디모데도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까? 바울도 디모데한테 할례를 줬거든요, 신약에서. 자, 왜 그러느냐? 디모데는 아버지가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방인이라는 것 때문에 같은 예수 믿는 자들 안에서도 지도자에 대한 논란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서 논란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디모데를 할례를 받게 했을 뿐이지 할례를 정식으로 채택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다가 갑자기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아무리 큰 하나님의 지도자 모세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지 못했을 때는 그에 대한 합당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성경에서 보여줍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 말씀대로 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실망하시는가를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우리 살아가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 정말 소중하게 받아들이시고 우리의 마음에 새기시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시는 삶, 정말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보여주셔서 우리 주님 기쁘게 해드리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모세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그가 죽을 뻔했습니다. 또 모세도 나중에 그가 바위를 명하여서 물을 내라고 하나님이 말씀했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이 얼마나 무서운지 오늘 성경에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무겁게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호라시고 자부라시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우리 모세는 할례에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할례를 받아라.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들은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창세기 십칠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할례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세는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 때 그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죽음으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진노가 즉각 즉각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것을 게을리하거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거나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일을 우리 게을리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에 순종하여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게 도와주셔서 우리 주님처럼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